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 앉아. 내 동생이야.
아, 안녕하세요.
오빠 눈이 낮아졌네.
농담이야. 조크. 응?
조커 아닌데? 여태껏 오빠가 만난 애인들 중에서 제일로 별로네 뭐. 결혼한다면서 우리 오빠하고 엄마한테 잘해야 돼. 안 그럼 내가 가만 안 있을 거니까.
야, 지원아. 왜 이래? 내 진짜 정말로 내가 사과할게. 응? 아, 걔가 왜 그랬나 진짜 모르겠네. 내가 혼내줄게. 절대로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야. 어? 약속할게. 기분 풀어.
정말 몰라. 많이 드세요.
아, 근데 재수 씨, 이 많은 걸 혼자 다 준비하셨어요? 고생 많이 하셨겠네.
아, 저 이 사람 요리학원 1년 다닌 솜씨야.
경미 너도 좀 배워라.
난 취미 없잖아. 새언니 요리사로 쓰면 되지 뭐.
당신 이제 반찬 걱정 안 해도 되겠는데.
새언니, 괜찮죠?
네, 괜찮아요. 뭐 하세요? 가서 드세요.
이게 편해. 먹으라 그러지 마. 속이 안 좋아서 그런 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많이 좀 주지 오빠는.
아, 형수님 저 식사도 못 하셨는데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예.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진짜 성격 특이해. 큰 며느리란 게 저러니까 문제지.
경미야.
안 그랬는데 오빠도 따라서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고.
이 정도면 아직 늦은 편은 아니에요. 교재로는 처음엔 이걸 쓰거든요. 여보세요?
난데 지금 좀 내려와봐. 나 쇼핑 가려고 그러는데 같이 가자고.
지금 상담 중이라 좀 그런데요. 수업도 있고요.
글쎄 내려오라고 하면 내려오면 되는 거지 뭔 말이 그렇게 많아. 야!
No.
야, 너 뭐야? 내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상담 중이랬잖아요.
아, 무슨 일이야?
오빠. 아, 저기 오늘 언니 나한테 딱 3시간만 빌려주라. 언니랑 꼭 볼 일이 있어서.
알았어. 내가 수업할게.
나 밥값 좀 주면 좋겠는데. 아이씨, 이거 말고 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근데 큰새 언니하고는 연락하고 지내?
어려워서요.
이제 와서 하는 말인데 은근히 자기 얼마나 씹었는 줄 알아? 뭐 혼수라고 제대로 해온 것도 없다는 둥, 팔자가 세게 생겼다는 둥, 아니 그리고 인상이 좀 사납다는 둥 하면서. 야, 뭐해? 계산 안 해?
아니, 친구 만났다고 생각하면 되지. 뭐 그 정도도 못 해주냐?
그래도 그렇지. 한두 번 이래야지.
정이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장사라고 하다 들어먹고 그 트럭 운전하는 김서방 수입이 얼마나 되겠냐? 오늘은 우리 사모님이 원하는 대로 이 머슴은 분부대로 따르겠습니다. 자. 야, 그래, 우리 승우하고 애라 멋진데.
오빠, 우리도 따라 붙으려고.
<laughs>
엄마도 같이 가자니까 뭐 결혼식 있으셔서 못 가신대서 우리끼리 왔어. 어머 언니. 그 선글라스 언니한테 너무 안 어울린다. 어머, 이거 나같이 이렇게 얼굴이 작은 사람한테나 어울리는 형이네. 고마워요 언니.
아이, 저.
고마워요.
아유, 세상. 아니 나이가 한두 살도 아니고, 어? 남도 아니고, 어? 아, 노는 날 심심한 조카들 남이라도 같이 가자고 하겠다.
죄송해요.
눈치코치 없이 끼어든 내가 잘못이지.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혼자 집에 가버린다는 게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된다.
내 생각이 모자랐어요.
그러면 새언니, 여기 요 선글라스 나 가져도 되죠?
잠옷으로 입어도 된대요.
내 생일까지 챙겨줘서 고마워. 내가 아주 못된 년인 걸로 알고 있지? 식구들이 내용 무진장했을 거야. 아마 동서 흉도 봤다 그러지? 아가씨한테, 아니 그년이라고 하고 싶지만
실례하겠습니다.
내 입 더러워질까 봐 아가씨라고 부르는 거야. 나 어머니 모시고 살다 인연 끊기로 하고 분가한 사람이야. 그렇게 되기까지 아가씨가 가운데서 이간질 다 했고 한수만 알려줄게. 밥으로 보이면 안 돼. 만만하다 싶으면 더 웃기게 구니까 거절하는 것부터 시작해. 그래야 되지 않겠어?
빨리 내려오래도.
어딜 가려는 건데요?
가보면 알아.
여기 왜요?
실은 나 쌍꺼풀 수술하기로 했거든. 기다렸다가 태워다 줘.
여보세요?
나 머리 좀 감겨주고 가라. 눈 때문에 머리를 감을 수가 없잖아.
왜 그러는데?
됐어.
고마워. 나 어제 에라 아빠한테 뒤지게 혼났거든. 커피 안 타?
What?
아, 뭐해?
우선 거절하는 것부터 시작해.
나 아가씨 몸종 아니에요. 그리고 나 임신했거든요. 이게 마지막이니까 다시 나 부르지 마세요.
야! 야!
할머니 사랑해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저도요, 할머니.
저희는 그냥 금일봉이 제일 나을 것 같아서요.
아유, 아, 저 장봐 와서 점심까지 해줬으면 됐지 무슨 돈까지.
아, 엄마는 줄 때 받아.
아유,
아유, 언니는 배부르니까 집에 있고 저녁 준비할 동안 우리는 마사지 받고 오면 되잖아. 애라하고 승우 여기 맡겨두고 엄마랑 나랑 얼른 갔다 오자.
뭐 하는데 이렇게 시끄럽냐?
인간들이 진짜 왜 그러니?
뭐?
나도 엄마 아빠 있잖아. 우리 엄마 아빠는 어버이날 나 오기 기다리다가 날 새잖아. 점심 먹었으면 됐지. 저녁까지 이렇게 있어야 돼?
누가 이렇게 늦게 들어오실 줄 알았냐? 백화점까지 들려오실 줄 누가 알았냐고!
나 갈 거니까 알아서 해.
시연아! 시연아! 어?
엄마, 애가 왜 이렇게 못생긴 거야?
아이고 시끄럽다. 뭐 애 안 낳아본 것도 아니면서.
아이고, 아이고. 애들은 어떡하고, 가면 어떡해. 새언니네 엄마 아빠 좀 소개 좀 시켜주라. 그 회원가입 신청서만 받으면 돼.
지금 안 계시는데요.
그럼 이 홍삼 약탕기 하나만 사주라.
얼만데요?
이거 250만 원.
생각 좀 해볼게요.
야! 생각은 무슨 생각? 이딴 게 몇 푼이나 된다고. 너 애라 아빠 죽었다고 나 무시하는 거야? 뭐야? 너 그렇게 잘났어?
그 말도 안 되는 억지 안 당해본 사람은 모르지.
하도 다다다 난리쳐서 입도 뻥끗 못했어요.
애라 아빠까지 죽었으니 이제 더 불쌍하다고 오냐오냐 할 테고.
저 어떡해요.
서방님을 이용해. 동서가 나서지 말고.
이걸 내가요?
어? 아, 당신이 갖다 달라고 했는데 뭐 시간이 없다면서 지나가는 길이라면서 학원에 갖다 주고 가던데?
서방님을 자기 편으로 만들란 말이야.
그대로 다시 가져다 줘요.
너는 저 애 저 불쌍하지도 않니?
아가씨한테 도움이 된다면 사주는 정도가 아니라 나도 같이 나서서 팔아줄 수 있어. 정말이야. 근데 내가 이거 알아보니까 다단계야. 잘못하면 우리뿐만이 아니라 어머니까지 다 못 산대.
정말이야?
설득해도 내 말은 안 먹혀. 자기가 내 편 아닌 거 아니까 겁날 거 없어 그렇겠지만.
내가 뭘.
엄마 물.
뭘? 뭐해?
야, 너는 손 없냐?
오빠!
너무 그러지 마라. 얘도 시집에서는 다 했던 일이다.
명심해 너. 암만 네가 나이 한 살 더 많아도 민수 엄마 손이 올케야 임마. 네 언니가 그동안에 많이 봐준 거야. 알아들어?
아가씨.
야! 너 우리 오빠한테 뭐라고 일러 바친 거니? 너 도대체 뭐라고 이간질했길래 우리 오빠가 나한테 그러는 거냐고? 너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이니? 너 그 꼴난 대학 나왔다고 나 지금 무시하는 거야 뭐야? 너 또 오늘 일 오빠한테 한번 일러보시지. 그땐 내가 어떻게 나오나?
서방님을 이용한 약발은 이제 끝나가네.
거기다 밤낮 없이 필요할 때마다 불러가고 아주 미치겠어요.
우선 약을 바짝 올리는 방법부터 써봐.
저기 약국에 가서 여기 적힌 소화제하고 비상약 좀 사가지고 주차장으로 와요. 이쪽 계산은 내가 할 테니까.
그래. 그러지. 야, 니들 여기 있어.
이것만요? 네.
아가씨, 에라 생일 선물은 제가 계산했으니까 나머진 아가씨가 계산하세요.
오빠는?
아, 1층 약국에 갔어요.
그러면 카드 좀 빌려줄래?
안 가져왔는데.
아, 당장 급한 거 아니니까 나중에 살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빠. 오빠 왜 나만 미워해? 나 정말 죽고 싶어.
너 자꾸 이러면 버릇 생겨 임마.
지금 새벽 3시예요, 아가씨.
너 나 남편 없다고 무시하는 거지? 나 무시해서 너 지금 나 나에 약 올리는 거지?
야, 그만하고 좀 정신 좀 차리니까. 세수하자. 우리 세수하고 나와서 오빠랑 얘기하자. 경미 알았지? 어? 저 먼저 가봐 그만.
자기가 집에 가. 내가 아가씨랑 있을게. 오빠보다 여자끼리 할 얘기가 있을지도 몰라.
그래, 부탁할게.
응.
오빠는?
갔어. 대충 치웠으니까 잠 안 오면 청소나 마저 해. 한밤중에 술 마시고 전화질하는 거 하지 마.
뭐야?
자다가 달려게 만들지 말라고. 다른 사람 생각도 해야지.
너 미쳤어?
야, 난 네 오빠 부인이야. 알았어? 함부로 말하지 마.
이게?
나도 네가 진짜 짜증나거든? 가능하면 우리 서로 보지 말자. 그러면 정말 thank you겠어.
저게 진짜 미쳤나?
누구세요?
문 열어! 문 열어!
아, 좀 조용히 좀 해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문 안 열어? 어? 문 열어!
아휴, 내 속이 다 내려가네. 만만치 않다는 거 알았으니까 달라질 거야.
어서 오세요. 뭘 드릴까요?
어떻게 된 거야? 어?
아유, 어떻게 된 거는 나도 자립해야지.
내가 노후 대비해서 사놨던 거다. 얘가 뭔가 해보겠다길래 내가 내줬다.
축하해요.
저 근데 우리 애들 좀 가끔 봐줬으면 좋겠는데.
아유, 그래. 아, 민수애미 너 어차피 애 키우는 거니까.
얘네들이 좀 어지럽고 막 시끄럽게 구니까 뭐 우리 집에 와서 애들 봐주고 저녁밥도 좀 해주면 좋겠고.
아, 그래. 아, 그러면 되겠네.
아니요, 전 못해요.
왜 못한다는 거니?
저도 학원 다시 나갈 거예요.
아, 저 학원은 걱정하지 마. 저 어차피 선생은 있으니까.
저 얘 처지 생각해서 마음 넓게 쓰도록 해라.
너무 야박하게 그러지 마라. 어? 아니, 엄마 말 기억 못해? 아니, 불우이웃도 돕는다는데 혼자 된 시누이 그 애도 잠깐 못 봐주니?
잠깐? 시댁에 봉사하는 게 결혼이야?
당신 그 생각 자체가 틀려먹었다는 거야! 아, 모르겠어!
안 보인단 말이야.
민수야! 민수야! 보행기를 넘어뜨리면 어떡해!
테레비 자꾸 못 보게 하잖아.
아무리 니들 애라지만 애기 다치는 거 신경도 못 써? 뭐라 뭘!
왜 그러냐고!
아니 글쎄.
만화도 못 보게 하잖아. 엄마 숙모 머리 한 대 때려줘.
야! 너 정말 이따위로 나올 거야? 우리 애들 얼마나 구박을 한 거야? 어? 왜?
아, 야! 너 미쳤어!
그래 미쳤어! 미쳤으니까 나 건드리지 마!
우리나라 남자들은 왜 결혼만 하면은 갑자기 더 효자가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신이 평소에 안 하던 효도를 부인께 대신 강요하는 경우를 참 많이 보게 되거든요.
결혼은 양가 가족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두 분 당사자의 행복이 최우선입니다. 부모 형제를 위해서 아내에게 희생을 강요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두 분께 4주 조정 기간을 드릴 테니까 두 분의 행복만을 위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하시고 대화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